수형 개조를 위해서 이렇게 큰 전정을 하여 장전정을 하다가 상처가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는 여기에 뭐 신기요나루라든가 톱신페스트 같은 걸 발라주면 좋습니다. 근데 이도저도 안 되면은 그냥 유성 페인트로 상처를 발라주면 상처가 깔끔하게 잘 나서요. 즉 여기에다가 도포를 해서 밀폐시켜 버리는 거죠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건축물 외장용 수성 페인트는 밑에 아랫단에 이제 가지마름 현상과 방제 작업을 위해서 하는 것이고, 그리고 뭐 오리좀벌레도 이제 방지를 하기 위해서도 가능하겠죠. 근데 이런 상처에는 여기 상처에서 이제 썩어 들어가고, 그리고서 이제 비가 오고 그러면은 여기에 세균이 달라붙어서 번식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유성 페인트를 발라준다. 뭐 다른 거 뭐 톱신페스트도 있고, 예를 들어서 송진을 바르기도 하고 합니다만, 의외로 유성 페인트도 상처 아물리는 데 큰 도움이 된다. 참고하시기 바래요. 이상입니다.